자, 그리고 지금 폴킴닷님 메시지 취소하셨고, 금옥님 반갑습니다. 캐노피님 반갑습니다. 신장에 돌이 두 번 생기고부터 수십 년간 1000ml 한 알씩 점심 먹고 먹다가 8월 초에 이왕재 박사님 비타민C 유튜브 보고 메가도스 6000까지 올려 먹고 있는데 갑자기 올려 먹어도 이상이 없는지요? 아직 이상은 없습니다. 8월 초부터 지금까지 속쓰림 등도 이상이 없다. 이렇게. 예. 자, 이분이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비타민C를 1000ml 정도 먹다가 6000까지 늘렸는데, 아, 이거 옛날에 내 신장에 돌이 두 번이나 생긴 적이 있는데 이거 먹다가 또 돌 생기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있는 거죠. 자, 돌은요, 비타민C를 먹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물이 부족해서 생긴다, 일어난다. 이거는 뭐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여러분들 물을 계속 안 먹잖아요. 그러면 뭘 먹어도 돌은 생기는 겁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어떻게 해도 돌이 생기는 겁니다. 어디서 생기느냐? 신장에도 생기고 방광에도 생기지만 여기 담낭에도 생깁니다. 다 수분 부족으로 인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수분을 충분하게 마시면 괜찮다. 그 괜찮은 충분한 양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1.5리터에서 2리터입니다. 그런데 이걸 순수하게 물로만 1.5리터, 2리터 이게 아니라 국물, 그 다음에 차, 커피 이런 거 다 포함한, 과일 속에 들어있는 수분 이런 것들도 다 포함한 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수분을 그렇게 많이 먹게 되면 또 소변으로 물이 많이 나오죠. 이 물 속에 미네랄, 즉 소금이 충분하게 들어있도록, 이 소변 속에 소금이 충분하게 들어있도록 소금도 같이 먹어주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변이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서 소금의 양, 먹어야 되는 소금의 양이 결정이 됩니다. 소변이 1리터씩 매일 나온다 그러면 내가 매일 먹어주어야 되는 소금의 양은 9g입니다. 2리터가 나온다 그러면 18g을 먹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게 정상적으로 내 몸의 소금 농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자, 염도계로 소변 농도를 한번 잘 측정을 해가면서 소금량을 조절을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분 걱정되는 돌이 생기는 부분은 물만 잘 챙겨 먹으면 괜찮아진다, 괜찮다, 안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그 돌, 신장결석이나 방광에 돌이 생기는 요로결석이 또 생기는 때가 주로 언제냐면 6월달, 7월달, 8월달입니다. 물을 마셔도 부족한 상태가 되는, 왜 부족해지느냐? 땀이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경우에는 소변으로 나올 것도 없습니다. 그냥 땀으로 다 빠져나가 버리죠. 땀으로 자꾸 나가면 물이 부족해지고요. 부족한 물을 방광에서 끌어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장에서도 끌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변비가 생기는 겁니다. 담낭에서도 끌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담석이 또 생긴다라는 거죠. 자, 물을 잘 안 드시고 국물을 잘 안 드시는 분들 담낭을 떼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나는 물이 싫어요, 국물도 싫어요, 이런 분들 제가 그러다가는 담낭 절제하는 일이 생깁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이미 뗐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 부족으로 다 일어나고 있더라. 그래서 6천까지 올렸는데 걱정이 되신다. 물을 하루에 2리터 드시고 소금을 더 충분하게 챙겨 드시면요, 그건 문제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걱정 마시고 열심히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